잃어버린 나의 눈물 닦게 하소서. 꺼져만 가는 열정을 다시 태우소서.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시키소서. 주바람의 눈물을 더 부르짖게 하소서. 찬양할 때 내 영을 숨쉬게 하소서. 내 삶으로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배할 때 내 영을 기쁘게 하소서. 내 온몸이 주의 향기로 가득하게 하소서. 회복시켜소서. 상한 나의 마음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일어설 수 있도록 회복시켜소서. 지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나갈 수 있도록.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영적 각성하라. 영적 각성하라. 영적 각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즘에 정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개혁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는가 저희들이 생각하죠. 정말 나 자신과 또 주변의 모든 사람들의 신앙심이 그전 같지 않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나라도 열방도 지금 혼란스럽고 정말 혼미하게 돼가는 이유가 그런 정말 바른 믿음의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찾고 계시지 않은가. 소돔과 고모라가 정말 그렇습니다. 멸망당할 때 하나님께서 의인이 없어서 내가 멸망한다, 멸망시킨다 그랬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그렇습니다. 묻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제자의 정말 조건은 우리가 고난도 역경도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는 그냥 전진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최우선 순위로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제자의 요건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의 일을 병행할 수가 없다는 것은 바로 제자의 요건이죠. 그런데 요즘에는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세속화돼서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전파하며 전진하지 않는 것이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우리에게 하나님과 관계를 단절시키죠. 이웃과도 관계가 단절돼요. 왜 그러냐면 내가 나 스스로 이렇게 정말 그 속박시키고 스스로 묶여있기 때문에 그러죠. 죄에 묶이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저 사람을 미워하면 그 사람과 내가 묶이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속박에 살아가요. 그래서 정말 그렇습니다. 뭐 자라 보고 놀란 게 솥뚜껑 보고 놀라는 것처럼 우리는 죄를 지면 그 사람이 미워지고 그 사람이 꺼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죄라는 것은 정말 이렇게 모든 것을 단절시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 복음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셨고 그것을 너희도 전파해서 많은 사람이 관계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또 이웃과 관계가 회복되는 정말 일을 감당해라고 저희들에게 정말 제자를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요즘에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아, 정말 에스라 같은 사람 정말 그런 사람 없을까 막 우리가 막 그러잖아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아는 자들 정말 얼마나 느헤미야나 뭐 정말 그렇습니다. 학개나 많은 자들이 정말 스룹바벨이나 여호수아나 모두 하나님의 전을 정말 재건하고 정말 수축하고 복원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정말 그 백성의 그 나라의 그 왕들을 옛날에는 많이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유다 왕 요시야는 개혁을 일으켰죠. 그래서 유월절에 정말 그렇습니다. 그 행사를 하는데 멋지게 행사했던 그 요시야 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혁을 일으켰을 때 예배의 개혁을 일으켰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무릎 꿇고 또 땅바닥에 앉아서 기도하고 막 그랬는데요. 정말 요즘에는 정말 앉아서 밟고 앉아서 기도하고 막 예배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배의 개혁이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관계를 회복하려면 하나님 관계가 회복돼야지 이웃과 관계가 회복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성전의 예배가 회복된다는 것은 내가 성전으로 달려가야 되는 거죠. 달려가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배의 회복을 통해서 삶을 회복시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전을 정결케 하지도 아니하고 우상을 탑하지 아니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 세속화돼서 세상 사람보다도 어떤 때는 더 악한 그런 사람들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정말 굳은 심령을 제하고 정말 부드러운 심령으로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나 요시야 왕은 정말 그렇습니다. 성전을 청결케 하고 레위인 제사장들을 정말 정말 청결케 해서 정말 그렇습니다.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정말 제사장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시야의 개혁은 정말 우리가 정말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렇으면 성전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모세가 준 그 모세를 통해서 기록된 그 말씀, 규례를 준수하라. 그래서 지켜 행하는 정말 그것을 개혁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처럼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개혁을 일으켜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머리로는 너무너무 많이 알고 있어요. 정말 박사학위 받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전도서만 가지고도 얼마나 교회들을 멋지게 많이 일으켰습니까? 그런데 요즘에는 그냥 무슨 자기들은 공부도 안 했으면서 또 뭐 목사들은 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막 이러잖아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정결하라는 거예요. 네가 스스로 정결케 되고 성전을 정결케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정결케 하는 너희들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레위인과 제사장의 직임을 정말 그래서 회복시킨 히스기야 왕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요즘에 뭐 왕을 뽑고 정말 저희도 대통령을 뽑고 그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들이 이제는 지도자로서의 어떤 감당을 하지 못하는 정말 그 변질된 세상의 그 악과 같은 정말 그런 악한 왕 여로보암 같이 정말 악을 행하였다 막 이렇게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왕들이 세워지면 나라가 망하는 거죠. 그 나라가 그냥 불안전해서 정말 태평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유월절을 통해서 회개하고 너희들이 다시 한번 나와 관계가 회복되는 정말 그런 개혁을 일으키는 그런 정말 시기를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요즘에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십니까? 근데 복음 전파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영성원이라 그런 건 아니지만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전파하면서 예배 시간에 치유가 많이 일어나요. 그러면은 전인적 치유가 일어나면, 그런 치유가 일어나면 모든 질병이 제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신을 쫓아낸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것도 인정하기 싫은 교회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복음은, 참된 복음은 말씀을 지켜 행하고 치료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치료가 병행되지 않는 복음은 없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전파하셨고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시면서 치유하셨다. 모든 질병을 다 치유했다 이렇게 말씀해요. 죽은 자도 살리고 없는 자도 있게 하셨다 말씀했습니다. 그 혈루증 여인을 보면은 정말 예수님이 지나간다니까는 그거 소문을 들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으면 낫는다는 믿음을 가지고 옷자락을 잡았을 때 예수님은 능력이 나가는 걸 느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걷는 건 능력이 있는 정말 그래서 병기치고 정말 우리가 귀신을 제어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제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혈루증 여인이 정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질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얘기하셨죠. 즉시 나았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즉시 고침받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우리가 뭐 많은 얘기를 한다고 정말 우리가 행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한 것은 네가 스스로 정결케 하고 교회를 정결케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우리가 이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복음이 바르게 전파되고 말씀과 또 치료가 병행되는 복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귀신이 떠나가고 또 하나 치료받아서 그 능력과 권세가 나가는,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정말 제자, 주의 종들이 정말 많이 정말 파송되어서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정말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는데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어주고 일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부어주지 않고 일하지 못하게 한다면 그것은 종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가 스스로 점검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묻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우상을 타파하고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너 스스로 정결하게 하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때가 늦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나를 스스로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때가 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가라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불어버리든 태워버리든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정말 그렇습니다. 뭐 짧은 말씀 가운데 우리는 해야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치유하러 오신 예수님, 정말 우리를 정말 관계가 깨졌던, 정말 단절되었던 우리들을 정말 그렇습니다. 회복시키고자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셨죠. 낮아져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그 부르짖을 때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나가고 하나님 말씀 뜻대로 살아가려는 정말 정결한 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의인을 찾고 계시다고 하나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가 남은 자가 되어서 우리가 알곡으로 정말 주님 오실 때 천국에 정말 들림받는 모든 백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